예, 고용증대세액공제. 자, 오늘은요, 3개년도가 등장하는 세액공제고요. 동시에 추징도 발생하는 그런 경우입니다. 자, 사례 3번입니다. 자, 가시죠. 자, 그 다음요. 예, 그래서 이제 추징하는 사례는 제가 한 4가지 정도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이게 전부 다 법에 있는 그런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요 케이스입니다. 청년이 줄고 청년 외가 줄고 전체가 줄고, 이걸 갖다 저는 1-3으로 이제 규정을 했거든요. 자, 요 경우를 보겠습니다. 여기 있는 이 모든 경우는요, 1차년도, 2차년도 비교할 때도 적용이 되고, 지금 여기서는 20년, 22년, 1차년도, 3차년도 비교하면서 이 룰을 적용을 했습니다. 요게 추징하는 방법이 전부 다 법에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어떤 케이스인가 그것만 먼저 결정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추징 방법을 산식에다가 넣으면 됩니다. 예. 자, 일단은요, 20, 21, 22 이렇게 3개 연도를 세트로 보겠습니다. 자, 사례는 늘 똑같죠? 자, 20년도하고 19년도 비교하니까, 자, 청년 5명, 청년 외 3명 증가. 자, 그래서 1차년도 세액공제 5,500, 2,100만 원 합치면 7,600. 네, 20년도에 7,600, 1차년도 세액공제. 그 다음요. 자, 그래서 20년도에 이제 7,600만 원 1차년도 세액공제를 받았습니다. 자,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요. 자, 21년도를 보겠습니다. 21년도는요. 자, 전체가 아무 변동이 없죠. 따라서 1차년도 세액공제 당연히 안 되죠. 왜? 1차년도 세액공제의 조건은 직전년도 비교 전체가 플러스일 때, 예, 이때는 뭡니까? 예, 변동이 없죠. 따라서 1차년도 세액공제 NO! 안 됩니다. 그러면은 2차년도 세액공제는 되느냐는 겁니다. 이때 20년도에 7,600 받았잖아요. 이거 한 번 더 받는 거 이거는 된다, 그죠? 왜? 전체 고용이 유지만 되어라. 자, 유지됐죠? 따라서 7,600 한 번 더 받으면 되겠죠? 자, 그 다음요. 그래서 20년도에 1차년도 세액공제 7,600, 21년도에 1차년도 세액공제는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전체가 증가하지 않았기 때문에. 그런데 고용이 유지가 됐으니까 한 번 더 받는다. 2차년도 세액공제. 그래서 7,600, 7,600 이렇게 세액공제 혜택을 받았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가시죠. 이제 22년도로 이제 갑니다. 3차년도로 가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21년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전체가 어떻게 됐습니까? 오, 청년이 1명 감소, 청년 외 2명 감소, 전체 3명 감소. 따라서 전체가 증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1차년도 세액공제는 안 된다. 그럼 2차년도 세액공제는 됩니까? 고용이 유지될 것, 유지 안 되고 마이너스죠. 그러니까 2차년도 세액공제 안 된다. 그럼 3차년도 세액공제 되느냐? 이때 받았던 7,600 한 번 더 받는 거 이것도 안 된다. 왜? 18, 15 마이너스 3이죠. 따라서 전체가 줄었기 때문에 1, 2, 3차년도 세액공제 전부 다 안 된다. 예, 대신에 이제 뭐가 발생한다? 이제 폭탄을 이제 두들겨 맞아야겠죠. 추징 문제가 발생합니다. 자, 그다음요. 추징 문제는요. 자, 우리 조세특례제한법에서는 항상 이 가운데 연도를 빼라 그랬죠. 22년도에 3차년도에 가가지고 전체를 보세요. 전체를 보고 20년도 최초 공제받은 연도의 전체를 봅니다. 이 두 개를 비교해서 감소했죠. 자, 그러면은 이 중간 연도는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직접 비교를 해버리면 됩니다. 자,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이죠. 자, 이 상태에서 청년도 줄고 청년 외도 줄고 전체가 줄고. 자, 이게 바로 추징 1-3번 케이스죠. 이거 아주 쉽습니다. 아주 쉬운 케이스예요. 자, 그 다음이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여기 조세특례제한법 여기에서 이제 규정을 하는데요. 상시근로자 수가 감소하는 경우입니다. 상시근로자 수가 감소하는데, 자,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만은 요거는 뭐냐면요. 자, 전체 감소한 숫자가 청년 감소 숫자보다 큰 경우입니다. 자, 3명이 감소했죠. 전체가. 청년은 1명 감소했죠. 따라서 어느 게 더 큽니까? 전체가 더 크죠. 기본적으로 감소는 해야 돼요. 전체가. 자, 이 경우. 자, 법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복잡할 거 없죠. 자, 여기 찾아보시면 여기 있습니다. 최초로 공제받은 과세연도 대비, 자, 청년 그리고 청년 외 얘네들이 감소한 인원수에 대해서 직전 2년 이내의 과세연도에 공제받은 세액의 합계액을 뱉어내라. 그러니까 자, 최초로 공제받은 과세연도 대비 청년이 한 명 줄었죠? 그럼 한 명분에 한 명 줄은 그 금액에 대해서 만약에 두 번 받았다면은 곱하기 2를 해서 뱉어내라. 그리고 청년 외에 두 명 줄었는데 직전 2년 동안에, 그러니까 20년, 21년 동안에 청년 외를 몇 명 공제받았니? 두 번 받았으면은 두 번 뱉어내라. 이제 이 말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1 곱하기 1100, 2 곱하기 700, 거기다가 두 번 받았으면 곱하기 2, 곱하기 2 이렇게 계산하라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요.
자, 그래서 우리가 조세특례제한법에서 이제 추징하는 거는 이렇게 한다 그랬죠. 자, 보시죠. 눌러보시죠. 자, 20년도에 전체가 늘었죠. 그랬으니까 1차년도 세액공제, 그 다음에 한 번 더. 요거는요, 21년도에 20년도보다 전체가 늘었죠? 늘었죠? 그러니까 요거는 21년도 기준으로 1차년도 세액공제. 그리고 요거 한 번 더 받아야죠. 자, 그렇죠. 한 번 더 받죠? 전체가 고용이 최소 유지만 되면은 한 번 더 받는다. 2차년도 세액공제. 이건 고용이 늘어났죠? 그러니까 당연히 되죠. 그래서 1차년도 세액공제 7,600, 2차년도 세액공제 7,600 이렇게 받았죠. 그리고 한 번 더 눌러보시면요. 3차년도에 1차년도하고 비교해가지고 고용이 마이너스 됐죠. 마이너스 되면은 일단 이거는 없다고 보시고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 직접 비교해가지고 요 폭만큼 추징을 한다 그랬죠. 그런데 한번 눌러보시면요. 요때 1차년도 세액공제 이 금액이 있죠. 그리고 또 한 번 더. 요때 2차년도 세액공제 때 또 이 금액이 있잖아요. 따라서 요거 한 번, 요거 한 번. 그래서 두 번 받았으니까 곱하기 2를 하라. 예, 그런 식으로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요. 그래서 말이죠. 자, 20년도를 보면은 이제 우리가 청년 5명 증가했죠. 그래서 5,500만 원, 그 다음에 청년 노예 3명 2,100만 원 이렇게 1차년도 세액공제 받았고요. 21년도에도 마찬가지죠. 한 번 더 받았잖아요. 똑같이 이렇게 받았죠. 눌러보시면요. 자, 1차년도 세액공제 당연히 없고요. 22년도에 가가지고 이제 전체가 줄었잖아요. 그래서 추징을 해야 되는데 청년이 지금 한 명이 줄었거든요. 그럼 1 곱하기 1100 곱하기 한 번, 두 번. 그래서 곱하기 2. 그 다음에 청년 외에는 두 명이 줄었는데 2 곱하기 700 곱하기 한 번, 두 번. 그래서 곱하기 2를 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요. 자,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청년이 몇 명 줄었습니까? 한 명 줄었죠? 한 명 줄었죠? 곱하기 1100이죠? 곱하기 두 번이죠? 2200. 청년 외에는 두 명이 줄었죠. 그죠? 자, 두 명 곱하기 700 곱하기 이것도 두 번 해야죠. 두 번 혜택을 받았으니까 두 번 뱉어낸다. 그래서 2800 합치면 얼마다? 5천만 원. 5천만 원을 이제 납부를 해야 된다. 언제? 2020 몇 년입니까? 2022년 2년도 맞죠? 예. 자, 그다음요. 예, 이제 전체 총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20년도에 전체가 증가해가지고 1차년도 세액공제 7,600만 원 받았죠. 자, 21년도는 자, 전체가 늘어나야만이 1차년도 세액공제가 되는데요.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눌러보시면 안 되죠. 예, 안 됩니다. 그런데 이제 고용이 유지가 됐으니까 예, 2차년도 세액공제는 받을 수 있죠. 그래서 7,600을 한번 더 받았고요. 22년도에 가면 이제 1차년도 세액공제, 자, 안 되죠. 자, 전체가 플러스가 돼야 된다. 자, 2차년도는 됩니까?
안 되죠. 왜? 최소 고용이, 전체 고용이 유지가 되어라. 자, 3차년도는 됩니까? 안 되죠. 왜? 전체 숫자가 20년, 22년 비교해 가지고 이게 최소 유지가 되어야 되죠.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감소를 했죠. 예, 3명 감소니까 안 된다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몽둥이로 두들겨 맞는 거 추징. 자, 요때 받았던 7,600만 원, 또 이때 받았던 7,600만 원, 이 두 번을 갖다가 우리가 아까 계산했잖아요. 그래서 추징이 5천만 원 나왔습니다. 따라서 22년도는요, 하나도 공제 못 받고 5천만 원의 세금을 이제 뱉어내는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했죠. 그래서 아주 좌절하는 그런 납세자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렇게 3차년도에 추징이 청년, 청년 외 전부 다 감소하는 경우, 이 경우를 한번 봤는데요. 이제 몇 번 우리가 혜택을 받느냐, 그래서 곱하기 2를 한다는 거, 거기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추징 네 번째 경우가 이제 또 계속 진행됩니다.
어려운 건 쉽게, 쉬운 건 더 쉽게.
Easy to understand.
Easy to understand.